네, 딜은 제가 일단 잘 봤거든요. 딜이 그렇게 딸리진 않아요. 이렇게 나오시겠다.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저거 빠졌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둘이 나만 노려. 이 녀석 좀 시끌벅적 하겠네요.
폭력적인 공격수.
끝났어요. 이거 <laughs> 아니야, 세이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난 죽일 뿐이야.
아, 이거 나한테 오겠다. 아하! 빨리 쓰라, 세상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발.
생존자가 사망했
아, 오는 거 못 봤어요. 아니, 채팅창에 딱 보고, 아, 미스를 이게 읽고 있다가 딱 보니까 이게 난리 나니구만. 이 친구 스태미너가 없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플라스크 없는 거. 플라스크는 자꾸, 아, 저 옆 동네 게임을 헷갈려가지고 자꾸 플라스크라고 얘기하네.
환
우리 그냥 싸우러 오죠.
조준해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삼 대 일로 싸웠죠?
생존자가 생존자가
아, 다 뺏기네요. <laughs> 잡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냐, 뭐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다, 내가 더 잘 크긴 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지. 옆에 있는데? 나이스. 아이씨. 아이. <laughs> 장전이 한 발이 부족해가지고. 저기 라인업이 너무 레전드인데요? 나 어떻게 해야 되냐? 저기 위클라인 먹은 일레븐에 저기 레녹스에 유키는 지금 템이 괴물이고요. 굉장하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거 어떻게 싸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레녹스죠? 야, 이러면 내가 어떻게 싸우냐고. <laughs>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거 먹어야지. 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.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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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. 여기 달라, 잠깐만. 아, 이거 하나 사기 힘드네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 상대, 상대 공이 빗나갔거든요. 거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공 안 맞아가지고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 모든 타격.
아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죠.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인데 기쁜 마음으로 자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<laughs> 그쵸? 예. 방금 이제 큰 점수를 획득을 했기 때문에, 아, 실버 원까지 올라왔고, 다음에 골드까지 노려보는 걸로. 아, 플레이를 할 때 방송을 켤 테니까요. 그때 찾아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재밌었습니다. 네. <laughs>